오늘은 제닉스로보틱스의 최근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2025년 3월부터 17일 현재까지의 흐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시세 흐름을 간단히 살펴보면 제닉스로보틱스는 2025년 8월 20일에 6,500원이라는 저점을 기록한 뒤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시작됐습니다. 9월 15일엔 장중 15,430원까지 치솟으며 고점을 찍었고요. 이후 현재가는 13,880원으로 고점 대비 다소 밀린 상태지만 여전히 강세 흐름 안에 머물고 있다라고 판단됩니다. 단기적으로는 약 113%가 넘는 폭등이 만들어졌고 저 거래량도 동반된 상승이었기 때문에 단순한 테마성 급등보다는 뚜렷한 수급의 개입이 있었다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시세의 구조를 보면은 2025년 상반기 대부분은 거래량도 거의 없는 횡보 장세가 지속됐습니다. 6월까지는 7,000원을 전후한 박스권 흐름이었고 7월부터 거래량이 아주 소폭씩 늘기 시작하다가 8월 중순을 기점으로 수급이 본격 유입되면서 변곡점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9월 들어서면서 일일 거래량이 평균 대비 수배로 급증했고 9월 15일엔 무려 840만 주가 거래되며 최고점을 만들었습니다. 이날은 장중 강한 상승이 나왔지만 윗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음봉으로 마감됐고 이는 단기적인 피로감을 암시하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측면에서는 현재 이동평균선의 정렬이 매우 이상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일선이 21선 위에, 21선은 61선 위에 있으며 61선 역시 121선을 상향 돌파했습니다. 이른바 정배열 상태가 완성되었고 그 기울기 또한 전 구간에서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건 단기 강세가 아니라 중장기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기술적으로 진행 중이라는 뜻이죠. 하지만 주가가 5일선에서 이격된 정도가 꽤 크다는 점은 체크해야 합니다. 현재 구간에서 바로 매수보다는 단기 이평선과의 괴리를 줄이는 기간 조정 또는 눌림목 형성 이후에 재반등 여부를 지켜보는 것이 보다 안정적인 대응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격도만 봐도 최근 몇 거래일 사이 급격히 벌어졌기 때문에 조정 구간은 자연스러운 흐름이며 오히려 매수자 입장에선 좋은 타이밍을 줄 수도 있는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한편 거래량 측면에서도 매우 중요한 흐름이 포착됐습니다. 8월 중순까지는 하루 10만 주 내외로 거의 미동도 없던 종목이었는데 상승 시작과 동시에 거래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죠. 고점이 형성된 9월 15일엔 840만 주를 넘겼고 그 이후에도 하루 수백만 주의 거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이 만들어졌다는 것은 단기 시세 분출이 아닌 추세적 상승의 가능성이 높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다만 고점 부근에서 등장한 음봉과 거래량 동반 하락은 단기 조정의 가능성을 경고하는 신호일 수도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추세의 유지 여부와 거래량의 지속성을 함께 모니터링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캔들 흐름을 봐도 흥미로운 포인트들이 많습니다. 고점 형성일인 9월 15일엔 장대 양봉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강한 음봉이 만들어졌습니다. 이건 상승 중 가장 위험한 형태의 캔들로 분류되는데요. 상승 중 장대 음봉이 고점에 출현했다는 건 수익 실현 매물의 집중이라는 뜻입니다. 이후 이 가격은 당분간 강력한 저항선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13,000원 부근에서는 지지 매수세가 반복적으로 포착되고 있고 여기서 다시 저점을 높여주는 구조가 만들어진다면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 될 수 있겠습니다. 기술적 지표도 함께 확인해보면 RSI는 최근 과매수 구간인 80을 넘겼다가 현재는 65 전후로 조정을 받은 상태입니다. 이는 단기 과열 해소 과정이 진행 중이며 일정 수준의 눌림 이후 다시 반등을 모색할 가능성을 보여주는 흐름입니다. MACD 역시 양의 값을 유지하고 있으며 아직은 시그널선 위에 있지만 히스토그램이 줄어들고 있어 상승 탄력이 둔화되고 있다는 점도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로 보면은 상단 밴드를 돌파했다가 다시 안으로 진입한 흐름이기 때문에 단기 조정 구간으로 보는 것이 맞고요. 이후 중심선 근처에서 지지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 구간별로 정리하면 현재 가장 중요한 지지선은 13,000원 근처입니다. 여기서 밀리면 12,000원대 중반까지도 눌릴 수 있고 이 구간이 이탈되면 단기 추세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상승 쪽으로는 15,430원이 1차적인 고점이자 강한 저항선으로 작용하며 해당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경우 double top 패턴이 만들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다만 현재 구간은 정배열 유지, RSI 중립, 거래량 유지 등 전체적인 기술적 구조에서는 아직 상승 추세 유효라는 해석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제닉스로보틱스는 8월 중순 이후 단기간에 100% 이상 급등하는 강한 흐름을 보였고 기술적 관점에서는 현재도 상승 추세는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단기 과열 해소 조정 국면에 들어선 것으로 보이며 일정 수준의 눌림 또는 횡보가 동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구간에서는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눌림 확인 후 진입 전략이 유리하고요. 보다 구체적인 매수 타점, 분할 기준, 손절 구간, 목표가 등은 영상 상단의 010-2701-6611로 문의해 주시면 개별적으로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유자분들도 현재 구간에서 매도 타이밍 또는 추가 대응 전략이 필요하실 수 있기 때문에 혼자 판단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꼭 연락 주세요. 다음 설명하기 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 화면에 뜬 번호 잘 보이시죠? 010-2701-6611 이 번호 그냥 넘기지 마세요. 이 번호가 여러분 계좌를 움직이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단언하느냐? 오늘 소개해드릴 이 정보가 진짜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입니다. 히든 종목 무료 제공. 이거 그냥 말만 그럴싸한 그런 거 아니에요. 진짜입니다. 이 히든 종목이라는 건 뭐냐면요. 아직 대중에게 공개되지 않은, 아직 테마로 터지지 않은, 기관들도 슬슬 매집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쉽게 말하면 정보 빠른 사람들이 이미 손대고 있는 바로 그 종목. 이런 거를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완전히 무료로 드린다는 거예요. 구독자분들 한정. 그러니까 이 영상 보고 있는 여러분이 바로 대상입니다. 무료로, 100% 무료로 이 정보를 드려요. 돈을 따로 내라거나 유료 강의로 연결한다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진짜 종목, 타점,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정리해서 드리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5가지 항목이 나와 있죠. 종목명, 적정 매수가, 최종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추천 근거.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그냥 종목 하나 툭 던져주는 게 아니에요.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까지 보고 들어가야 하는지, 만약 빠질 경우 어디서 손절을 해야 하는지까지 완벽하게 가이드를 줍니다. 이건 그냥 운에 맡기는 그런 식의 정보가 아니라 전략이에요. 철저하게 분석된 전략. 차트와 수급, 테마 흐름, 뉴스까지 종합해서 만든 추천이란 말이죠. 반신반의 하시죠. 에이, 이거 그냥 종목 하나 던져놓고 나중에 유료 전환 유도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시죠. 근데 직접 카톡으로 받아보니까 진짜 놀라십니다. 그냥 간단히 말해서요, 퀄리티가 다릅니다. 매수가와 목표가 사이의 갭이 크지가 않아요. 현실적으로 도달 가능한 수익률, 그리고 명확한 손절 기준, 이게 있다는 게 얼마나 고마운지 아세요? 이 서비스가 진짜라는 증거는 실제 수익 사례에서 드러나요. 구독자분들 받은 히든 종목 중 하나는 코스닥 저가주였는데요. 이 주 만에 43% 수익이 났어요. 그것도 적정 매수가에 딱 들어가서 목표가에 매도한 결과입니다. 정해준 손절가도 있었기 때문에 리스크도 관리가 가능했죠. 그리고 더 놀라운 건 그 종목 이후에도 비슷한 성과를 낸 사례들이 계속 이어졌다는 겁니다. 화면 아래 보이시죠? 카카오톡 아이콘 옆에 스탁 6611이라고 되어 있는 채널, 이걸 친구 추가하시면은 진짜 히든 종목을 매주 혹은 필요할 때마다 받아보실 수 있어요. 절차도 간단해요. 그냥 카카오톡 열고 친구 검색에서 스탁 6611 입력하고 추가만 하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안내 메시지가 오고 종목부터 타점까지 정리된 자료를 받게 됩니다. 이런 걸 왜 무료로 주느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 서비스는 그냥 단기적인 광고 수익을 노리는 게 아닙니다. 저희는 장기적으로 저희와 꾸준하게 이어갈 인연을 만드는 겁니다. 수익을 본 사람들 중 일부는 나중에 고급 서비스를 원하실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건 어디까지나 자발적인 선택이고 지금은 모든 분들께 무료로 시작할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한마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사람만이 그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 문구 하나 더 눈에 띄실 겁니다. 히든 종목은 적정 가격에 매수 시 10배 이상 수익 예상. 너무 자극적인 멘트 아니냐고요? 아니요. 실제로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작년에 추천했던 특정 바이오 종목 단 3개월 만에 4배 이상 뛰었습니다. 당시 추천받았던 분들 지금도 고맙다고 연락 올 정도예요. 물론 이런 수익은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 타이밍 바로 여기서 잡아드리는 겁니다. 이제 하나 더, 이 번호 다시 한번 보세요. 010-2701-6611 급등이라는 문자 전송이면 됩니다. 이 번호는 그냥 광고용이 아닙니다. 실제로 연락하면 바로 상담 가능합니다. 무슨 종목을 들고 있는지, 어떤 종목에 관심 가는지 말하면 거기에 맞춰 조언도 해줘요. 요즘 시장이 워낙 변동성이 심하니까 나 혼자 매매하기 어렵다 혹은 방향성이 안 잡힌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연락해 보세요. 절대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직접 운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시스템을 통해 수익을 냈고 그 덕분에 지금은 주변 사람들한테도 적극 추천하고 있어요. 이 영상도 그런 맥락에서 만들고 있는 겁니다. 누군가에게는 이 영상이 터닝포인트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지금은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100% 무료 제공 중입니다. 언제 종료될지 몰라요. 신청 인원이 많아지면 제한 걸릴 수도 있고 실제로 지난달에도 일시적으로 중단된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찬스입니다. 자, 지금 뭐 하셔야 할까요? 맞습니다. 카카오톡 여시고 친구 검색란에 스탁 6611 입력, 그리고 친구 추가, 급등이라 전송, 이게 끝입니다. 여러분이 움직이는 그 10초가 앞으로의 계좌 수익률을 바꿔줄지도 모릅니다. 혼자 하지 마세요. 정보는 나눠야 기회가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도 히든 종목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스탁 6611에서 직접 확인해 보세요. 기회는 항상 준비된 사람에게만 옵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이번에는 종목을 둘러싼 주요 이슈들, 그리고 향후 중장기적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전망까지 짚어보겠습니다. 최근 많은 투자자분들이 검색하고 계시는 종목이기도 하고 주가가 자체가 급등 흐름을 타면서 시장의 관심이 단기간에 집중된 상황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테마나 단기 이슈에 그치는지 아니면 좀 더 구조적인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 이걸 구분해보는 게 중요하죠. 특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이미 보유 중이신 분들 또는 지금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영상 상단에 나가는 010-2701-6611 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보유 수량이나 평단에 맞춘 전략을 따로 안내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제닉스로보틱스를 둘러싼 최근 이슈와 향후 방향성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닉스로보틱스가 본격적으로 시장에서 주목을 받은 시점은 8월 중순 이후입니다. 사실 이 회사는 과거에도 로봇 관련주, 특히 산업용 로봇과 헬스케어 로봇이라는 키워드로 몇 차례 단기 부각된 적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시장에서 큰 주도주로 부상한 것은 최근의 흐름이 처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배경에 몇 가지 핵심적인 이슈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AI 기반 로봇과 스마트 헬스케어 솔루션 개발 사업의 본격화입니다. 제닉스로보틱스는 원래는 의료 보조기기나 모션 인식 기술 등으로 사업을 운영해오다가 최근 들어 AI 기반 로봇 플랫폼과 재활 보조 로봇 그리고 스마트 센서 기반의 헬스케어 라인업을 확대하고 있다는 점에서 스토리 변화가 포착된 상황입니다. 특히 국내외에서 AI 로봇 산업이 빠르게 주목을 받고 있고 산업 정책 또한 이를 뒷받침하면서 이 회사도 자연스럽게 그 수혜 기대감의 중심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단순한 로봇 기계 제조가 아니라 센서 AI 모션 인식 재활 알고리즘을 통합하는 스마트 시스템으로 방향을 전환하고 있다는 점이 핵심이고요. 두 번째 이슈는 정부 정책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2025년 정부는 산업부와 과기정통부를 중심으로 국내 로봇 산업 경쟁력 강화 로드맵을 본격 가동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제조 로봇뿐만 아니라 돌봄 로봇, 재활 로봇, 국방 로봇 등 다양한 비제조 분야 로봇에 대한 지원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제닉스로보틱스가 개발하고 있는 제품군이 이 정책 방향성과 맞닿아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특히 의료복지용 로봇, 장애보조기기, 그리고 근골격계 재활 장비는 현재 정부 지원 과제에 포함되는 분야입니다. 이런 정책적 배경 속에서 제닉스로보틱스는 정책 수혜 기대주로 분류되며 시장에서 급부상하게 된 것이죠. 세 번째 이슈는 대외적인 계약 및 수출 기대감입니다. 아직까지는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발표된 대규모 수출 계약은 없지만 업계에서는 제닉스로보틱스가 중동, 동남아시아 등 헬스케어 수요가 급증하는 지역과 접촉 중이라는 소식이 꾸준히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몇 달간 의료 장비 및 보조기기 수출 관련 업계 전시회에 잇따라 참가하면서 기존 의료기기 제조에서 벗어나 글로벌 헬스케어 솔루션 업체로 전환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슈는 모멘텀보다는 조금 더 구조적인 내용인데요. 바로 기술 중심의 R&D 투자 확대입니다. 공시 내용을 살펴보면 최근 1년간 제닉스로보틱스는 순이익 규모는 아직 크지 않지만 R&D 투자 비중은 전체 매출 대비 20% 이상을 꾸준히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매출을 늘리는 것보다 기술 경쟁력 확보를 우선 과제로 두고 있다는 뜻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안정적인 비즈니스 모델 확보에 필요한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내부적으로는 신규 모션 알고리즘 및 근전도 기반 보조 기술에 대한 특허 등록도 이어지고 있고, 향후엔 이 기술이 다양한 의료 재활 로봇 또는 고령화 사회에 필요한 퍼스널 로봇에 적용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단기 호재와는 차별화된 지속 가능한 성장 모멘텀으로 해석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제닉스로보틱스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종목은 기업 자체의 실적보다는 기대감 중심의 프리미엄이 반영된 구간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단기적인 숫자보다는 미래 산업 구조 변화 속에서의 성장성에 더 큰 무게를 두고 시장이 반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주가의 등락은 더욱 급격하게 나타날 수 있으며 중장기 투자자에게는 충분한 정보를 바탕으로 리스크 관리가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구간이기도 하죠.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낙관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기술력과 정책 수혜 기대감은 매우 긍정적이지만 아직까지는 수익 구조가 본격적으로 안정화되지 않았고 실적 기반의 검증이 이루어지지 않은 점은 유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단기 주가 급등 이후엔 변동성이 극심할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이밍이나 비중 조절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제닉스로보틱스는 단기 재료성 급등 주가 아니라 산업 전환기 속에서 새롭게 등장한 성장 테마주로 분류할 수 있으며 중장기적으로는 기술 경쟁력과 정책 수혜 가능성 모두를 갖추고 있는 기업입니다. 향후엔 실적 성장세가 수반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이며 이 부분에서 가시적인 숫자가 확인되는 시점엔 지금보다 더 높은 레벨로 평가받을 여지도 존재합니다. 다만 이런 구조적인 성장주일수록 진입 구간과 전략 수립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보유자분들 중에서 지금 구간이 매도 타이밍인지 아니면 홀딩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 고민이 되신다면 영상 상단에 010-2701-6611 번호로 개별 상황을 문의해 주시면 맞춤형 전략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영상은 여러분 인생의 투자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한 장의 이미지 그냥 스치듯 넘기지 마세요. 이 안엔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그리고 한 번만 실천해도 확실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 중요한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화면 보시면은 제일 먼저 이 숫자 눈에 들어오시죠? 010-701-6611 눈에 딱 띄게 빨간색으로 강조되어 있는 이 번호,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투자자들이 문자 보내고 계십니다. 왜일까요? 왜 굳이 이 번호로 문자를 보내는 걸까요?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화면 맨 위에 적혀있는 이 문장 보이시죠? 구독자 전용 정보방 100% 무료. 맞습니다. 단 1원도 받지 않습니다. 그 어떤 유료 전환도 조건도 없습니다. 요즘 세상에 무료라는 말 참 조심스럽죠. 어디는 무료 가입이라 해놓고 며칠 지나면 유료로 전환되기도 하고 어디선가 모르게 관리비, 분석비, 이 핑계, 저 핑계로 돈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 진짜 제대로 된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먼저 손 내밀어야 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정보방은 제가 정말 많은 고민과 시도를 거쳐 만든 공간입니다. 처음엔 그냥 저 혼자 수익 내는 게 목적이었어요. 하지만 시장에서 반복적으로 무너지는 개인 투자자들을 보면서 제가 가진 정보와 분석을 나누는 게 더 의미 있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시작했습니다. 제 분석, 제 기준, 제 시황 해석, 제 종목 발굴 방법, 이 모든 걸 공유하는 방을 만든 겁니다. 그리고 그 공간은 오직 구독자분들께 전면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이미지 가운데 보시면은 문자로 급등이라고 되어 있죠. 그냥 문자 한 통이면 됩니다. 010-2701-6611 여기로 급등 딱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럼 끝이에요. 저희가 바로 안내를 보내드립니다. 가입 절차 복잡하지 않습니다. 비밀번호 안 물어봅니다. 개인정보 절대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여러분이 이 영상을 통해 이 기회를 잡을 준비만 되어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렇다면 이 방에서 제공하는 건 뭘까요? 화면 하단에 보시면은 큼직하게 세 가지 키워드가 나와 있습니다. 종목 상담, 종목 추천, 시황 분석. 첫 번째로 종목 상담. 요즘 같은 장에서는 혼자 종목 판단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뉴스 하나에 올라갔다가 공매도 한 번에 급락하고 좋다고 생각했던 종목이 갑자기 무너지기도 하고 시장 분위기도 종잡을 수 없죠. 그럴 때 여러분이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신속하게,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조언을 받는 것입니다. 이 정보방에서는 여러분이 들고 있는 종목 직접 전문가에게 바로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좋아요, 팔지 마세요 이런 말이 아닙니다. 수급, 거래량, 외국인 맷집 흐름, 차트 구조, 그리고 최근 테마 연동 여부까지 전문가 기준으로 분석한 의견을 드립니다. 정확한 대응 전략까지 안내해드려요. 두 번째는 종목 추천. 여러분, 수익을 내고 싶으시죠? 그럼 급등 전에 들어가야 합니다. 이미 뉴스에 나고 검색어에 뜨고 커뮤니티에 퍼졌다면 그 종목은 이미 수익 구간이 끝났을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는 그 전에 들어갑니다. 어떻게? 매일 새벽부터 글로벌 시황 체크, 기관 수급 분석, 세력 매집 흐름 포착, 테마별 순환 주기 분석 등 데이터 기반으로 매일 엄선합니다. 그리고 이 종목, 이 타이밍, 진입가, 손절가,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제시해드립니다. 오늘은 이 종목 들어갑니다. 손절 라인은 여기입니다. 목표 수익은 이 정도 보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매매 시나리오까지 안내드립니다. 세 번째, 시황 분석. 아무리 좋은 종목도 시장이 흔들리면 다 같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시장 전체 흐름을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걸 혼자서 매일 한다는 건 정말 어렵죠. 그래서 저희가 매일 아침 시황 리포트를 드립니다. 미국 증시 마감 요약, 장전 이슈 체크, 당일 주목할 섹터 및 종목 브리핑, 그리고 장중 실시간 코멘트까지 놓치지 않고 다 챙겨드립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은 형, 이 방 리포트만 따로 팔아도 되겠어요. 이거 무료로 받는 게 너무 미안할 정도예요. 이런 얘기도 하십니다. 그 정도로 체계적이고 압축적이고 실전적인 정보입니다. 또 이 모든 정보를 받고 싶은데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으로도 편하게 문의 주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플랫폼으로 언제 어디서든 가능해요. 출근길에 지하철에서, 회사 점심시간에, 잠들기 전 침대 위에서도 그날의 정보와 기회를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시고도 고민하고 계신다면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도 수많은 투자자들이 급등이라고 보내고 정보방에 입장하고 있습니다. 그분들 지금 수익 보고 계세요. 반면에 망설이는 분들은 아직도 뉴스 검색, 커뮤니티 글 뒤적이다가 기회 다 놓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패턴 반복하고 싶으신가요? 아니죠. 바로 지금 이 영상이 끝나기 전에 딱 10초만 투자해보세요. 010-2701-6611 문자 보내는데 10초 답장 받는데 1분 정보방 입장까지 3분 2, 3분이 앞으로 여러분 계좌에 찍히는 수익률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시장은 매일 열리고 기회는 매일 옵니다. 하지만 그걸 먼저 잡는 사람이 결국 수익을 가져가는 겁니다. 정보가 없어서 타이밍을 놓쳐서 또 후회하고 아 그때 문자나 보낼걸 이런 말 절대 안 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급등 이 두 글자 010-2701-6611 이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주식 인생 오늘 이 영상이 바꾸는 계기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